야, 오늘 목요일인데 비가 안 오늘 줄 알았는데 비가 한 방울 내리네요. 비가 오는 거를 뭐 어쩌겠습니까마는 날씨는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까지 비가 오고 뭐 일요일날 갠다 하는데 벌써 한 방울씩 내리는 거 보니 오늘은 오겠네요. 출마표는 나왔고 이번 주에는 일요일날 잘 해야죠.
600m 앞에 시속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고객분들이 토요일날 큰 배당을 맞췄더니만 많이 들어왔는데 지난주 일요일날은 졸전을 펼쳤습니다. 거의 올킬이 했죠. 올킬. 1경주 두 방으로 적중하고 나서는 뭐 배당도 없었죠. 1경주 4.5배 그거 맞추고 한 경주를 못 맞췄습니다. 물론 뭐 경마가 뭐 그런 때도 있긴 있는데 아, 고개를 못 들겠더라고. 오늘 게시판에 텍스트 내일 금요일 거 쓸 때 죄송하다는 사과의 말씀을 또 올려야죠. 아, 희한하게 어제 저번 주 일요일 날이라도 좀 잘했으면은 그 손님이 어디를 멀리 도망을 안 갈 건데
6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나도 막 그래 많이 들었을지는 몰랐어요. 아, 참. 두 가지 주는 법은 없더라고.
1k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 저 바퀴벌레 새끼들 저거. 야, 홍또라이 저거는 개준표 저거는 참 인간 안 되겠더라고. 나이를 저 새끼는 헛먹었어. 개놈의 새끼. 개준석이나 개준표나 한 딱꿍이나 똑같은 놈들이라. 아, 커피 맛은 언제든지 좋네요. 아이고, 이제 한 방울씩 더 오기 시작하네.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비는 뭐 어쩔 수 없이 하늘에서 내리는 거니까 오는 거고, 야, 비가 오면 또 주로가 또 이상이 있을 수도 있는데, 뭐 그것도 하늘에 맡겨야지 뭐. 주로가 뭐 이상이 있으면 이상이 있는 대로 뭐 하늘에 맡기는 수밖에 없고, 나는 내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는 수밖에 없겠죠.
600m 앞에 시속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운도 많이 따라야 되죠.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운도 많이 따라야지 뭐.
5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제법 많이 오겠네요. 뭐 내일 저녁까지 온다는데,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부산진입니다. 부산진. 야, 이 동네 아직까지 안 부수고 있네. 이 삼천리 자전거 하고 건물, 저 썩은 건물 두 개. 저는 뭐 사람이 안 사는 것 같은데, 자전거 포 이것도 그만 아직 있네. 사람은 안에 없는데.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아직 안 나가긴 안 나갔네. 자전거들이 아직 있는 거 보여. 1579원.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1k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바퀴벌레 저것들 욕해야 되는데 오늘은 힘이 없네요. 밥 한 그릇 먹었는데. 오늘은 녹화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